안녕하세요. 코치원플러스 박상용입니다. 서울 수업을 마치고 지금 빨리 지금 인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저녁에 또 줌 수업이 있어서 또 그것을 준비하려고 가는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초등학교도 교사들이 인기가 떨어지고 있고, 어, 교대 경쟁률도 떨어지고 있고, 어, 그만큼 이제 학생들이 인지적으로나 여러 가지 또 행동이나 이런 정서적인 면에서 어, 평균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성인으로서 교사들이 가르치는데 상당히 큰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어, 규제들이 있고, 또 선생님들의 어떤 그런 어, 교육 그런 범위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또 담임 선생님들이 부모와의 어떤 그런 불편한 관계가 지속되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엄마들의 어, 부모들의 컴플레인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상당히 가르치는 것 이상으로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정말 이제 옛날에는 교대가 상당히 인기 있었고, 어, 전교 막 일, 이 등에 하는 그런 학생들이 어, 교대를 갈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거고요. 어, 점점 경쟁률이 떨어지고 가는 사람이 없으면 이제 교사도 좀 구하기 어려운 시대가 어, 되어가는 것 같고, 물론 이제 그만큼 인구가 줄어드니까 물론 이제 학교가 줄어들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교사의 수는 줄어드는 게 맞겠지만, 어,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상당히 이제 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초등학교 교사가 줄어든다. 그러면 당연히 어, 사교육 시장인 교사들, 강사들의 어, 수도 줄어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 점점 그렇게 되면 결국은 어, 이렇게 학교가 무너지고 사교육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게 어려워지면 결국은 이제 그렇게 어, 점점 이렇게 밀려나는 학생들을 어디서 가르쳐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생길 거고, 어, 그런 분명히 이제 그런 아이들을 어, 도와줘야 되는 어, 새로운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오후 네 시입니다.
그랬을 때 어, 결국은 가장 늦게 변하는 게 예, 치료 현장인데, 그럼 치료 현장도 분명히 치료사들의 어, 수가 줄어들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물론 인구수가 줄어드는 만큼 장애아동 수도 줄어들기 때문에 뭐 같은 현상일 수 있지만, 그러면 결국은 갈 데가 없어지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상당히, 어, 장애아동 부모님들에게는 선택지가 더 줄어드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그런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그럼 이 왜 아이들이 학교나 이런 사교육 시장에서 점점 선생님들에게 외면당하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어, 뭐 다리 먼저냐 달걀이 먼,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하는 문제처럼 인지적인 능력으로 학습 능력이 떨어진 게 문제냐, 아니면 이 아이의 어떤 태도에 어떤 문제가 있고 기본적으로 학습을 받을 만한, 어, 그런, 어, 예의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상당히 얘가 정서적으로 불안하다는 그런 이제 정서적인 영역의 문제냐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즘은 되게 이제 감성팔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뭐 이래저래 이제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꺼내면서 이 아이들에게 좀 숨통을 좀 틔워주고 뭐 하자, 이제 뭐 그런 쪽으로 많이 얘기를 방송에서나 이렇게 하고 있죠. 근데 그것보다 그건 겉으로 드러나서 자꾸 부딪히는 뭐 학교 선생님들이나 강사들이나 치료사들과 부딪히는 현상에 대한 그냥 단편적인 모습만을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학습적으로 느려지고 뒤처졌다라고 보는 아이들은 사실 인지적인 문제가 가장 큰 거라는 거예요. 제가 계속 이렇게 인지적인 문제가 더 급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여전히 많은 치료센터에서는 인지적으로 떨어지는 아이를 데리고 감성팔이를 하고 앉아 있으니 이거는 정말 창피할 노릇인 거죠. 할 게 그것밖에 없냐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암 환자인 것을 알았는데 그 암이 발병한 곳을 어떻게든 방사선 치료를 하든 절제수술을 하든 항암 치료를 하든 어떻게든 그쪽으로 계속 더 이상 확장되지 않도록 그렇게 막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치료는 장애아동의 지능의 문제가 가장 크다라고 얘기하면서도 건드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만 달래고 있는 거죠. 문제 행동을 뭐 수정한다, 뭐 없앤다, 저는 그런 수준까지도 못 가는, 그냥 달래는 거죠. 이거 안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안 하면 이거 해주고, 전부 보상으로만 아이를 달래고 있으니 이 아이가 커서도 과연 스스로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할 수 있겠냐 라고 생각이 들까요? 믿음이 갈까요? 그러면 점점 더 엄마들은 더 고민을 하게 되고 더 믿지 못하니까 더 간섭을 하고 더 이렇게, 어, 통제를 할 건데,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어, 아직도 치료센터에는 인지치료사의 비율이 적고 수요가 너무나 많이 필요하지만 현실적으로 공급이 너무 안 되고 있고, 공급이라고 하는 것도 정말 어디서, 음, 정말 듣보잡 뭐 어디 그냥 대학교에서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그냥 평생교육원 이런 데서 뭐 몇십 시간 그냥 가서 뭐, 뭐 몇 개 주워 들은 걸로 일 급을 주고 막 이런 것들로 자격증을 딴 사람들이 인지치료라는 걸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정말 이런 상태로 가면 정말, 아, 치료센터는 존재의 이유가 사라지는 거죠. 어, 기능적으로 기술적으로 필요한 부분을 물론 전문적으로 교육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애아동이 그래도 치료센터를 갔다라는 것은, 어, 뇌 기능을 올리는 게 첫 번째 목적일 텐데, 첫 번째 목적을 타깃으로 한 전문적인 치료가 아니라 그냥 학습을 빙자한 무식한 반복학습을 시키고 있는 거, 이거를 과연 언제까지 눈 감아줘야 되는 거냐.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근데 어느 누구도 얘기하는 사람은 없고요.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아, 정말 학교 도움반에서도 해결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그렇게, 어, 생각하는 센터장들이나 치료사들이 많아요. 고작 이, 이, 일주일에 두 번 올까 말까 하는데 어떻게 달라지겠어. 물론 그 말도 맞죠. 저는 한편으로는 학교 교사나 도움반에서 특수교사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저희 같은 사교육에서 해줄 게 더 많은 거 아니냐. 그러면 잘 가르칠 수 있지 않느냐. 저는 이제 항상 비교 경쟁을 했을 때 나는 비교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살아왔거든요. 경쟁자가 있으면 그걸 뛰어넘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저는 앞으로도 인지치료라는 분야는 아마 계속 장애아동 치료에서는 가장 어렵고 가장 경쟁력이, 어, 갖췄을 때 가장 독점적으로, 어, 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러한 분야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비해서 정말 제대로 배운 치료사들을 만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엄마들이 진짜 어중이 또중이 어, 개나 소나 어, 인지치료사라고 하니까 그냥 믿고 가는 건데, 저는 그냥 엄마들이 그냥 이 정도면이라고 생각하는 게 바닥이라고 생각하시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슈퍼팀이라는 어, 이런 코칭팀을 만들어서 제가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교육을 시키려고 하는 것도 정말 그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지나면서 치료사들이 정말 자신도 모르게 하는 그런 쓰잘데기 없는 헛짓거리들을 아, 다짐하고 안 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 오 년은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저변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뭐 나는 뭐 일, 이 년만 배워도 되겠다. 저는 절대 아니라고 보고요. 뭐 십 년, 이십 년을 했다는 분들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자신이 한 것에서 어느 정도 밥벌이는 하겠지만 인지치료를 할 정도의 실력은 사실상 저는 되지 않는다라고 어, 보고 있고요. 물론 이렇게 자극받아서 더 열심히 실력을 쌓는다 그러면 정말 그 사람을 찾아가는 아이들은 복받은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나 카페 글을 통해서 어, 많은 자극을 줘도 어, 바뀌지 않는 게 치료사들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는 어, 저에게 어, 비싼 돈을 내면서 코칭을 받는 선생들이 그래도 자신들이 투자한 만큼의 돈을 벌기 위해서 더 열심히 배우고 어, 자신의 센터를 차려서 잘 해낼 거라고 믿, 믿는 겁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알려주는 방법들은 정말 바로바로 어, 자신들이 일하는 곳에서 써먹었을 때 효과가 바로 나오거든요. 그런 걸 경험하면 정말 노하우라는 것들이 필요하구나. 아, 나는 이런 걸 알아야 되겠구나. 정말 이제 깨닫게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인지치료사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지만 공급은 상당히 어려울 것 같고, 저는 그런 점에서 상당히 어, 비교 우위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게 어, 에프아이를 배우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에프아이를 배우면서 제가 어, 개발한 브이티에스 삼육오라든지 어, 브이티엠 삼육오 같은 거를 가지고 어, 초등학교 입학 전에 있는 오 세, 육 세, 칠 세 아이들에게 어, 집중적으로 가르쳐 준다면 상당히 큰
결제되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그 지역에서 어느 누구도 인지치료만큼은 어, 에프아이와 브이티에스 삼육오를 따라잡을 수 없다. 아마 그때가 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도 이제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계속 교육을 만들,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정말, 어, 이 인지에 관한 부분은 전문가들이 손을 대야지, 어, 정말 그냥 어중이 또중이가 달려들어서 아이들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아이들의 그나마 어떤 가능성이 보이는 그런 인지 영역까지 다 망가뜨려 버리는 그런 비극을 겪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 맞는 것 같고, 그래야지, 어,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에프아이를 배우시는 선생님들 중에, 어, 계속 언제까지 남의 센터에서 일하면서, 어, 어, 돈이 모아지고 또 센터를 차릴 꿈을 가질 수는 없어요. 현실적으로 지금은, 어, 단순히 어, 창업 자금 얼마를 모아서 그냥 주변에 돈을 모아서 빌려서 그냥 센터를 차린다, 그래서 바우처를 하겠다? 저는 상당히 그거는 비전 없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나라가 경기가 어려워질 때에는 바우처 사업도 상당히 예산이 많이 줄기 때문에 결국은 거기서, 어, 피 터지게 싸우다 지쳐나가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바우처 시장이 아닌 정말 그래도 나름의 중산층 부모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시장을 개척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도 이 분야에 있으면서도 느끼는 거는 정말 치료사들이 갖는 그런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스트레스에 비해서 치료사들이 현재 받는 그런 시급은 도저히 이건 맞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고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저는 빨리 젊은 치료사들이 어떤 자신만의 센터에서 이름을 걸고 독보적으로, 어, 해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슈퍼팀을 운영하고, 어, 교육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음, 제가 슈퍼팀 현재 배우고 있는, 어, 세 명의 치료사들에게도 오 년 뒤에는, 어, 독립해서 나갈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 그럴 마음으로, 어, 해도 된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배우는 것들 다 써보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그때가 됐을 때, 어, 정말, 어, 자신의 이름을 보고 찾아오는, 어, 부모들에게 신뢰와 믿음을 줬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지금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인구가 줄어들어도 저는 굳이 뭐 장애 아동뿐만 아니라 어, 에프아이나 이런 제가 만든 프로그램들은 일반 아동들, 학령 전 아동들에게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에게 타겟을 할 때에도 어, 정말 치료사로서 혼자 독립해서 운영을 해도 월 천만 원은 벌 수 있는 시스템을 좀 갖추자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렇게 어, 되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어, 보급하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고 그리고 꾸준히 코칭을 받아서 좀 더, 어, 자신의 미래에 좀 탄탄한 좀, 어, 노후의 어떤 그런 발판이 되도록 어, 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치료사라는 직업이 어느 시점에서 너무나 이렇게, 어, 정체돼 있고 상당히 이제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이 힘들어지면 이제 오래 할 수 없는 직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자신의 그런 건강이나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하고 정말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는 좀, 어, 미래를 위해서 오 년 후를 내다보고 좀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저한테 코칭 받는 비용이 대학원 뭐 석사 박사 따는 비용만큼, 어, 보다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들 고민하시지만, 어, 그래도 시작을 하시면, 어, 분명히 아, 잘 배웠다. 아, 그리고 아, 이제서야 이제 내가 아이를 데리고, 어, 헤매고 있지 않구나. 아, 아이한테 가자고 하는 길이 어느 정도는 아이를 위한 길이구나라는 데 있어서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런 확신이 있어야지만이, 어, 정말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보람이 있을 거고요. 또 내일이 기다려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 점에서 슈퍼팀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지금 도전하지 않으면 점점점, 음, 센터를 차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나 자질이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젊은 친구들은 빨리빨리 도전을 해서, 어, 정말, 어, 더 이상 그런 시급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노력하고 한 그 대가만큼 받는 그런 인생을 좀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이고요. 어, 그러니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 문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슈퍼팀은, 어, FIE 분야에서 최고의 팀입니다. 이 팀에 들어와야 에프아이도 에프아이답게 할 수 있고 어, 다른 인지기능도 향상시킬 수 있는 노하우를, 비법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언제든 환영하니까 어, 배우러 오십시오. 지금은 배워야 할 때이지 어, 전문가 행세하면서 어, 아이들 인생 데리고 장난하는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걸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니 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배우면, 알게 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를 잘 생각하시고 어, 앞으로 더 인지치료사에 대한 공급이 줄어들고 있다면 자신의 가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때를 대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